여러분, 진짜 엄청난 너무너무 기다렸던 택배가 드디어 도착을 했는데요. 바로바로 미도리군 쿠지 상품들이 들어있는 택배입니다. 와! 벌써 뭔가 굉장히 많은데 진짜 대박! 근데 살짝 눈물이 났던 건 이번에 중복이 좀 많았거든요. 그리고 A상을 하나도 못 뽑았어요. 그래서 나중에 A상은 메루카리에 뜨면 무조건 살 예정인데 A상 중에서도 이것도 같이 뜯겠습니다. 자, 이어서 가보자면 A상 중에서도 에이 일, 에이 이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에이 이 일러가 진짜 진짜 예쁘거든요, 여러분. 진짜 그거는 완전 제 위시템 중 하나. 아니, 생각보다 너무 예쁘고 너무 귀여운데? 이렇게 요게 시상인 파우치, 그리고 요 엄청난 두께가 바로 다 아크릴입니다, 여러분. 어, 여기 있는 게 비상인 머그컵, 마지막으로 요게 캠배지. 우선 요건 비상인 머그컵. 헉! 어이, 참. 박스를 그어버렸네. 이런. 헉, 대박. 벌써 귀엽. 헉! 아니, 뭐야? 아, 진짜 귀여운데? 짜잔! 헉! 너무 귀여워! 대박! 토끼 스이. 너무 귀여워. 그리고, 아, 다 토끼 느낌으로 나왔는데, 스이랑 미도리, 그리고 아야메, 모모 언니까지. 헉, 뒤에는 언니의 미도리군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대박 사건. 저 지금 미도리군 쿠지 뜯고 있는데 아모 작가님이 지금 제 기억으로는 첫 라이브 방송을 하고 계신 것 같거든요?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진짜 대박이잖아.
너무 타이밍 미쳤어. 저도 이 귀요미들 같이 두고 갈게요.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짜잔.
なんか、急に始めたけど、緊張する。
그래서 이거를 지금 안 볼 수는 없기 때문에 일단 최대한 아무 작가님 목소리를 좀 배경음악 삼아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すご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聞こえない？
지금 일단 하트 백만 개 눌러야 돼, 지금.
ちょっとあの、集中して、急に見れなくなったりするかもしれない。
<laughs> 아, 진짜 대박.
ありがとう。
뭔가 아무 작가님 목소리도 처음 듣는 거라서 너무 설레는데요? 짜잔! 파우치입니다. 너무 귀여운 핑크, 또 하늘, 이렇게 두 개의 버전이 있었어요. 어, 어떡해. 최애 작가님 라방 진짜 대박이잖아. 근데 생각보다 크기가 진짜 커요. 그리고 재질이 진짜 좋아요. 완전 좋아. 최고. 음, 무늬가 달라요. 짜잔. 그리고 안쪽에도 꽤나 넓어요. 이렇게 C상, 이게 씨 일, 씨 이였습니다. 그리고 일단 여러분, 음, 더 찍을지 말지 고민을 했는데 일단 아무 작가님 라방에 좀 집중을 해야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아크릴 스탠드와 이제 배지는 라이브 방송이 끝나고 이제 다시 돌아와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날 아침이 되었습니다. <laughs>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겨가지고 이것저것 하다 보니 너무 시간이 늦어서 다음날 아침에 또 이어서 까보겠습니다. 이제 D상 아크릴 보여드릴 차례인데, 아니 저는 아크릴이 요게 얼굴 좋아 쿠지 아크릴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이 사이즈인 줄 알았는데 엄청 큰 거예요. 진짜 너무 좋은데? 하나씩들만 다 뜯어볼게요. 와, 대박. 여러분 진짜 실물이 너무 예쁜데요? 진짜 너무 영롱하고 예쁘다. 요게 발판. 발판도 이렇게 다 짝꿍으로 맞춰가지고 나온 것 같아요. <gasps> 너무 예쁘다. 이렇게. 아, 너무 예쁜데?
여기 칠 권 표지 일러였던 미도리군. 발판도 완전 청량한 느낌. 너무 이쁘다. 진짜 너무 만족. 그리고 여기 미도리랑 아야메 일러, 발렌타인 일러, 발판도 세트. 요거. 요거는 제가 너무 사랑하는 미도리의 안경 모먼트 아크릴. 짜잔. 그리고 마지막 핑크핑크 스이. 이거 진짜 제가 너무 사랑하는 일러인데 이렇게 아크릴로도 나와서 너무 좋아요. 너무 예뻐 진짜. 이렇게 D상은 끝입니다. 근데 되게 좋은 점이 캔배지가 그냥 동그란 캔배지가 아니라 하트 캔배지여가지고 더 예뻐요. 진짜 너무 예쁘다. 미도리, 스이. 이 일러 진짜 너무 예쁘죠? 감동. 아야메, 모모까지. 하나만 좀 까보자면 뒷면은 요렇게 생겼고 앞면은 요렇게. 와, 진짜 요 반짝반짝 유광이 보석 같아요. 너무 예뻐. 그리고 스이의 반짝반짝한 눈도 완전 영롱 그 자체. 아, 요거는 중복으로 하나가 나왔고, 미도리, 아야메, 요것도 중복. 그리고 스이, 그리고 귀여운 토끼 스이까지. 근데 요게 용띠의 해, 그러니까 작년 작가님이 새롭게 그려주신 새 일러스트인데 요 일러를 진짜 좋아한단 말이죠. 왜냐면 미도리가 진짜 예쁘게 나왔고 스이도 정말 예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뽑아서 너무 좋았는데 진짜 너무나 불미스럽게도 여기에 공정 사자가 있는 거예요. 진짜 깜짝 놀라가지고 이렇게 <laughs> 먼저 뜯어서 확인을 해봤는데 어, 진짜 이걸 제일 기대했는데 아, 진짜 너무 예쁜데 아쉬워. 와, 진짜 너무 예쁘다. 너무 잘생겼다.
이런 진짜 유죄 남주. 우리 달토끼 스이짱 귀여워. 우리 아야메 너무 이쁘죠? 아 진짜 둘이 다른 느낌으로 잘생겨서 너무 좋아요. 이쁘다. 이 집 유전자 진짜 다 이쁘다. 그럼 여기서 쿠지 언박싱은 끝! 여러분, 택배가 도착을 했는데요. 요거는 바로바로 미도리군 쿠지 교환한 거랑 이제 양도받은 것들이 같이 들어있습니다. 특친분이신 옴지님께 받은 택배고요. 진짜 옴지님 덕분에 아크릴 스탠드랑 캠배지까지 모두 올크를 할 수 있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오, 일본 박스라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포장을 진짜 꼼꼼하게 해주셨어요. 감동. 일단 요거가 과자들인데 약간 대만? 홍콩? 중국? 그쪽 간식인가 봐요. 감사합니다, 엄지님. 진짜 잘 먹을게요. 근데 글씨가 너무 예쁘신데? 그리고 이렇게 양도받은 캠배지, 요 세 개가 캠배지인데 항상 잘 봐주고 계시다니 너무 감사합니다. 일단은 요거 두 개가 세트. 진짜 너무너무 예쁘죠? 요거, 요거는 이렇게 네 개가 한 세트. 모아져 있으니까 진짜 진짜 예쁘죠? 캠배지는 전부 올클이고, 그리고 옴지님이랑 교환을 해가지고 마지막 아크릴 스탠드까지 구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심지어 못 뽑았던 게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발렌타인 일러였어가지고 행복해요. 짜잔! 역시 너무 예쁘다. 진짜 이 일러는 아무리 봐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올클 성공! 이제 에이 일이랑 에이 이는 언젠간 꼭 구해오는 걸로.
제발 좋은 메모리 떠주기를 바라면서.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여러분. 보시면 아, 진짜 미소녀 가득 굿즈들이라니. 어, 너무 감사해요. 만지의 구독공주님들은 다 너무 천사분들이셔. 귀여워. 이게 사이즈를 보니까 네프리 같아요. 헉, 진짜. 그리고 약간 색감도 좀 푸방이랑 다른 느낌? 이거는 아크릴 스탠드인가? 제가 요즘 반리를 진짜 재밌게 보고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딱 반리 굿즈를 받으니까 너무 신기하네. 이일러 뭔지 아시죠, 여러분? 반리 보셨으면 일 관에 이렇게 딱 오토바이 타고 나나세가 가가지고 우리 반리가 신세 좀 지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장면. 다음으로 오! 요거는 우리 추락여고생과 폐인교사의 여주인공인 맨날 그 남주 하이바진 선생님이 맨날 여고생이라고 불러가지고 이름을 까먹었네. 너무 예쁘다. 아, 맞아. 오치아이 미코토. 미코토. 너무 예뻐요. 요거는 이제 어차피 울 거라면 사랑이 좋아에서 여주 호다카. 그리고 요거는 남주랑 같이 관람차 탔던 그 일러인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나나세 캠배지. 헉, 반리 굿즈가 생각보다 굉장히 많네요. 완전 미소녀들만 넣어주셨다고 했는데 정말 모두 미소녀라서 너무 행복 가득해졌습니다. 너무너무 소중하게 간직할게요. 감사합니다. 미도리군 쿠지 하이상 올클 완료.